메말라서 쪽파가 뽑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호미로 뽑고 있어요. 한번 보여줘봐. 쪽파. 오, 농사 잘 졌는데 호미로 뽑으니까 잘 뽑히네요. 어, 저번 주보다 더 좋다. 실하다. 그치? 오, 야, 쪽파 잘 뽑는데 진짜 농사 잘 졌다, 이거. 우리 동네에서 제일 잘 졌어. 어, 쪽파 뿌리 봐. 이렇게 좋아.
어디까지 보세요?
그래도 못 큰 애들이 있네.
응. 무식이니 크지.
똑같은 씨였는데 왜 이렇게 뭐 안 컸어?
작은 수가 있으면 똑같아.
잘 캔다.
한 단. 파 하나에서 지금 몇 개가 나온 거예요?
한쪽에서 몇 쪽이 나온 거야? 한번 줘봐.
쪽파 하나에서 몇 개 나온 거예요?
쪽파 한쪽을 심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gasps> 아홉, 아홉 가지? 아홉, 아홉 가지가 나왔어. 이렇게. 대단하다. 어, 진짜 농사 잘 졌네. 아, 우리 시골에 와서 농사 짓고 살아야 될란가 봐. 그치? 농사를 너무 잘 지었는데 쪽파 농사만. 응. 오. 올해 농사 중에 우리 쪽파가 제일 잘 졌지? 아.
쪽파를 뽑아서 지인분들도 나눠줄 거예요. 저번에 파김치 담아서 아들도 보내줬는데 이번에는 뽑아서 지인들 나눠줄 예정입니다. 이렇게 군데군데 뽑아. 뽑은 데도 양파 심어야 되는데.
모르겠지 뭐. 뭐 볼 건데 뭐. 뭐. 어차피 다 뽑들 보던데.
어, 군데군데에다가 양파 심어?
그냥 씹어놓으면 되지 뭐. 상관있어. 어차피 뽑으면 되고 공탄인데.
어, 어, 진짜 사면 돈 이거 한 단 사는데 얼마 안 드는데 농사 짓느라고 너무 힘들었는데 별로 값어, 농산물 별로 값어치는 없어. 고생한 것보다는 싸지. 야, 진짜 볼수록 너무 좋다. 어머, 이거 봐봐. 네. 다음에도 쪽파 씨를 사다가 심어야 될란가 봐. 이렇게. 응?
나는 몇 개 나올 거니?
어머, 저 봐봐, 봐봐. 이게 대박이다, 완전. 몇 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개. 한쪽에서 이렇게 많이 나와. 오, 사랑님 농사를 너무 잘 짓네요. 나도 심었지 참. 나도 심었어.
신랑도 중요한 게 아니지.
일한 보람이 있네. 나머지는 나중에 그 겨울 뭐지?
나중에 그 양파 양념을 해놓고 가져오면 되지.
김장할 때 쪽 김치 담으면 되겠다. 파김치 남은, 남은 것은.
하면 되지. 나중에 좀 크게 놔두고.
응. 다 뽑았어요. 다음에 만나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초보농부 길쌤 이야기입니다.
한 잔씩 갖다 줘야 될 거 아니야. 주워.